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하나님, 한 주간도 예배와 삶이 연결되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행복 누리고 어떤 경우에도 그리스도로 끝난 남은 자, 아, 기도로 정복하는 순례자, 사단을 무릎 꿇게 하는 정복자로 우리를 축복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단은 여러 가지 육신적 상황, 육신적 조건, 내 입장에서의 생각의 틀에 갇히게 하지만 우리는 영원한 것을 보고 복음을 선택하며 영적 성공을 우선적으로 선택하게 될 때에 진정한 응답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또 초대교회 성도들이 갔던 그 어, 외로운 길, 또 일곱 렘넌트들이 갔던 어, 그 절대 불가능한 길을 언약 붙잡고 갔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처럼 어, 우리가 노력과 방법보다 성령의 인도받게 하시고 내 능력보다 항상 말씀 따라가는 복음의 증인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의 인도 속에 있는 우리 모든 생명빛교회 전 성도님들 렘넌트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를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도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오늘 본 말씀 가지고 선택적 집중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스데반의 환난으로 흩어진 자들이 세계를 치유했습니다. 이들은 한 교회, 한 지역, 한 나라를 두고 평생 이십사 할 수 있는 것에 선택적 집중을 한 것입니다. 성경의 중요한 산업인 중직자는 평생을 두고 교회와 지역, 나라를 살리는 선택을 하여 후대까지 살렸습니다. 애굽 시대 이드로와 라합, 블레셋 시대의 한나와 이새, 바벨론 시대의 다니엘과 세 친구, 에스더, 초대교회 로이스와 유니게, 루디아, 야손, 브리스가, 뵈뵈. 어, 이 모세가 있기 전에 레위 남자와 레위 여자가 남아 살해 명령이 떨어졌을 때 이 아이를 숨긴 것이죠. 이것이 바로 언약적 선택입니다. 어, 내 목숨이 중요하냐, 아니면은 하나님 계획이 중요하냐. 그리고 또 어떤 선택을 하죠? 이 아이를 어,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어, 나일강가에 띄우죠. 그러면서 이 그 요게벳의 노래라는 찬양에 보면은 예, 네 인생을 하나님께 맡긴다. 그래서 이제 그 애굽의 왕비가 있는 궁으로 흘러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 이러한 언약적인 선택, 그죠? 그리고 한나가 어떤 선택을 합니까? 아, 낳은 아들을 나실인으로 바치는 그런 선택, 그죠? 그런 선택 쉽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저희 부모님도 에, 부모님의 목회를 도와라 이렇게 할 수도 있, 있으셨는데, 너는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곳이면은 어디든 가라, 저한테 그러셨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 목회에 돕지 않아도 되니까 아, 네가 성령 인도 받고 하나님 필요로 하는 곳으로 가라. 어, 그래서 이 성경의 인물들 보면요, 어, 그 중요한 뭐 사무엘이라든지 다윗이라든지 또 일곱 렘넌트 다 그들이 어, 육신적인 유익 선택한 게 아니죠. 어, 영적인 유익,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선택, 진짜 복음을 위한 선택. 그 길이 좁은 길이고 외로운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지만은 하나님 보실 때는 생명과 승리와 정복의 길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문제, 아, 교회 문제 해결하는 선택적 집중. 이스라엘이 성막 운동에, 다윗이 성전 운동에 집중했던 것처럼 모든 생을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초대교회는 교회 운동에 모든 것을 집중했습니다. 이때 우리는 산업인들을 통해 삼천 제자 운동이 일어났고 그 성도들은 경제력이 없는데도 교회에 다 드렸습니다. 핍박 속에서도 안디옥 교회를 세웠으며 어, 죽는데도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지교회 서신을 쓰고 대필도 전달했습니다. 교회 문제 해결은 기도운동, 말씀운동, 전도운동이면 됩니다. 어, 이 세종대왕이 어, 한글을 창제하는데 사실은 많은 신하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아, 그, 저, 중국에서 뭐라고 하면 어떡합니까?
많은 신하들이 그거 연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누굽니까? 장영실을 엄청 미워하는 거예요, 신하들이. 장영실이 누굽니까? 막 이 해시계 개발하고 막 이 굉장히 시대의 인재고 천재인데 못 알아보는 거예요, 한마디로. 어, 저도 우리 교회 보면은 뭐 우리 우권사님, 박전사님, 또 우리 성권사님, 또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사실 다 중요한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복음 안에서 보면은 너무 소중해 보이거든요. 새 가족이 한 명 왔다. 너무 소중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는 우리 교역자분들 소중한데 어, 우리 사모님, 또 우리 중직자분들, 권사님들, 음, 그래서 어, 이 세종대왕이 중요한 선택을 하죠. 네. 근데 이 선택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바꿔요. 그죠? 어, 그거 아니, 훈민정음 아니었으면 우리나라 한글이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어, 이 막 다른 신하들이 미워하는데도 이 세종대왕이 누굽니까? 장영실을 끝까지 끝까지 품으면서 내가 연구할 수 있도록 너를 계속 도와주겠다. 예. 엄청난 작품들이 나오죠. 우리 여기 동래 읍성에 장영실 과학센터 동산 있잖아요, 그죠? 음, 자, 핍박 속에서 안디옥 교회를 세웠다. 또 삼천 제자 운동이 일어났다. 그 어려운 상황에 에, 이 교회에 다 드렸다. 그러니까 이 작은 나의 믿음의 선택이요, 이게 어떻게 역사가 일어날지 모르는 거죠. 존 워너메이커가요, 교회 길이 보니까 비포장도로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벽돌로 우리 교회 가는 길에 내가 아, 이 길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너무 흙탕물도 튀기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 친구가요, 알바를 하면서 그 뭐 소년이 몇 푼이나 봅니까? 그걸 본 교회 어른들이 야, 이거 어린아이한테만 맡겨놔서 되겠냐? 그죠? 한 아이의 이런 선택적 집중 보십시오. 이건요, 제한적 집중이 되는 사람이 선택적 집중할 수 있어요. 복음에 집중하고 말씀 흐름 따라가는 사람이 복음적 선택도 하고 성령 인도받는 선택도 결국에 안 되니까요. 근데 제한적 집중 안 되는 사람은요, 선택적 집중을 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왜냐? 문제가 더 커 보이거든요. 사람 말이 더 영향 오거든요. 내 생각이 더 강하거든요. 제한적 집중이란 것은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시간입니다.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는 시간.
예, 어제 어떤 우리 렘넌트 하면 다락방 하는데요. 직장에서 어, 언니들이 너무 미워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우리 교회 렘넌트 친구인데, 아, 이 친구가 말씀 누리고 복음 조금 누리니까 얼굴이 또 막 웃고 밝고 다니니까 웃는 것도 꼴보기 싫다는 거예요. 근데 회사 사장님이 자꾸 얘한테만 중요한 거 맡겨. 그래가지고 어 이제 사장님이 이제 언니들이 미워하는 거 알고 너를 실장으로 부르지 않고 그냥 실장 역할을 해라, 이렇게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너가 어, 그 언니들을 다, 요셉도 그랬다. 요셉 이야기를 해줬어요. 하나님 주시는 네가 힘을 얻어라. 그리고 언제든지 살리는 선택을 해라. 그 언니들이 어떻게 얘기해도. 어, 결국 살리는 사람이 정복하게 되죠. 두 번째 보시면은 한 지역 문제 해결하는 선택적 집중. 한 지역의 문제 해결했더니 삼천 제자가 일어나고 제사장들이 회개했습니다. 초대교회는 사마리아의 병든 자와 무속에 빠진 사람들, 귀신에 들려 고난당하는 지역과 우상숭배로 병든 지역에 들어가서 치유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병든 사람과 그 지역, 또 사상적, 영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곳에 집중하면 한 지역이 살아납니다. 예. 어, 저는 이제 그 전에 있던 교회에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이 친구가 중학교 일 학년짜리가요. 에, 준목님 오늘 다락방 언제 합니까? 딱 가면요, 일단은 얘는 여자애인데 먹는 걸 엄청 좋아해요. 예. 빨리 다락방 하라는 거예요. <laughs> 다락방 대신 삼 분 안에 해라. 그래가지고 삼 분 동안 초고속으로 하고 그 뒤에 시간은 뭐냐? 떡볶이 먹는 시간. <laughs> 그러니까 삼 분 말씀 듣고 삼십 분은 자기 얘기하면서 떡볶이 먹는 시간. 하나님, 하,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처음에 하나님 이거 시간 낭비 아닙니까? 내가 얘를 왜 만나야 됩니까 도대체? 근데요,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얘네 학교에 교장 선생님이 임마누엘 교회 여자 장로님이 오셨다니까요. 상담실 문 열리고 나중에 다민족 문 열리고 어, 거기에 이제 청소년 사역자들 다 들어가고. 처음에는 그 현장에 같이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계속 살린 겁니다. 이 아이를 계속 살렸는데 나중에는 이 아이 때문에 가정은 살아나고 학교 전체 살아나고 심지어 다민족의 문도 열리고. 우리는 보통 한 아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아, 주일학교 교사라면은 나한테 맡겨진 한 아이가 그렇게 귀중하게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누굽니까? 이 무디 한 사람이 예, 세계를 바꿨습니다. 그죠? 또 성경에 나온 인물들 결국에는 그 한 사람, 이 헬렌 켈러 한 사람을 설리반 선생님이 딱 복음의 관점으로 세우잖아요. 그러니까 시대적인 인물이 되죠. 우리가 한 지역도요, 그냥 볼 게 아닙니다. 내가 있는 지역, 한 지역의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편에 서 있지 말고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는 선택적 집중을 해라. 남들은 다 어, 병든 사람이라고 냄새난다고 피하는 사마리아, 예, 버려진 그 현장. 그러나 우리는 그곳에 가는 것입니다. 아무도 가지 않으려고 하는 곳에. 그러면은 그 지역은 어떻게 변할지 모르죠. 예. 어, 유 목사님도 어떤 뭐 예화를 드셨지만은 어, 그 이제 거지들을 에, 이 왕이 대접을 해줬다고 그러죠. 그래가지고 어, 밥을 이제 예, 왕이 아니라 그 높은 상관이라고 그랬나요? 예. 나중에 그 거지들이 막 그 사람을 보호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뿌린 작은 씨앗이 이게 어떤 일을 할지 모르는 거죠. 세 번째로 한 나라의 문제 해결하는 선택적 집중. 초대교회는 사마리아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집중했으며 백부장 고넬료와 헬라인 귀부인에 집중했습니다. 무엇보다 그 나라를 살리는 회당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에베소에는 병든 자를 치유했습니다. 로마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 참여한 사람은 전부 시대적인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때 욥바와 다비다, 비장 시몬, 자주장사 루디아, 천막 사업자 아굴라, 재물신 가이오처럼 우리의 산업은 재앙맞는 산업이 됩니다. 제한된 집중과 선택적 집중, 원리스 집중이 되면 교회, 지역, 나라를 넘어 후대를 살리게 됩니다. 기도를 시작하면 말씀이 따라오면서 흐름이 보이고 증인이 됩니다. 무한한 삼생명과 삼초월, 삼전무후무를 누리는 것이 기도 집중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선교사님 한 분 돕는 게 이 한 나라 살리는 거거든요. 어, 그리고 이 중요한 티씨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볼 때, 또 어, 우리가 병든 자를 볼 때도 아, 이 앉은뱅이가 왜 여기 서 있는 거야? 그게 아니라 알고 보니까 이스라엘과 유대인들 전체에 영향을 주는 그런 엄청난 어, 이 키가 되는 한 사람인 거예요. 어, 저도 이거 렘넌트 사역할 때 진짜 말썽 부리는 한 친구가 있었는데요. 나중에 자기 중학교, 어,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나중에는 교회 임원 안 모이는데 얘가 다 모이게 했어요. 저는 그거 보면서 아, 이 진짜 하나님 보실 때 중요한 것을 우리가 선택한다는 것은 아, 이게 너무 중요한 일이구나. 중요한 걸 중요하게 볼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제 구월 초에 에, 그 동문 전도학교 우리 교회에서 합니다. 이제 매달 한 달에 한 번 이제 동문 목사님들 오셔서 어, 부산 지역의 동문 교회들을 돌아보고 또 어려운 교회에 있으면 캠프하고, 또 우리 노회 차원으로는 또 미래교회 어, 이제 구월 중순부터 또 월요일마다 그런 캠프를 합니다. 아, 그냥 캠프를 하는구나가 아니라 아, 이것이 어제 우리 남전도에 다락방하면서도 포럼했지만은 어, 결국 우리 주변 교회 살리고 바깥 현장 살리는 것이 우리 교회를 살리는 길이라는 거예요. 예. 어, 제가 이제 포럼하면서 그런 말씀드렸지만 어린이 이삼천 명 영접했는데 그 중에 한두 명밖에 안 와요. 근데 그걸 본 교사, 그걸 본 렘넌트, 그걸 본 엄마들이요, 현장에서 아이들 전도해서 데려오는 거 있죠. 그러니까 이삼천 명 영접운동 하는 동안 이삼천 명 저 거기서 온 아이들은 거의 없어요. 근데 이걸 본, 이걸 보면서 제자들이 컸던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우리는 제한된 집중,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예배 성공. 제한된 집중의 가장 최고 중요한 거는 예배 성공입니다. 그 다음에 삶에서의 이제 나만의 서밋 타임이죠. 그럴 때 비로소 선택적 집중을 할 수 있죠. 하나님 보실 때 중요한 교회 문제, 한 지역 문제, 한 나라 문제를 해결하는 이런 선택적 집중을 하게 될 때에 임하게 되는 삼생명과 삼초월과 삼전무후무가 따라 붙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 선교사님 모신다고 했을 때 어, 외부에서 어, 있던 렘넌트가 자기가 호텔비를 내겠다고 이런 친구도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거 보면서 그 계속 축복받아요. 보면은 응답받고 축복받는 사람들은요, 축복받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실 만한 곳에 헌신을 해요. 보면은. 근데 응답 못 받고 계속 어려운 사람 보면요, 그런 거 몰라요. 자기가 어떤 헌신해야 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곳에 헌신하고 내 경제, 시간, 건강 모든 거 거기 쏟아붓는 겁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삼초월, 삼무한, 삼전무음 따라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언약기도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많은 것을 준비시켰습니다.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 시대 치유할 것이 편집되게 하옵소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편집, 설계, 디자인되게 하옵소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이 시대 살리는 선택적 집중이 일어나게 해주옵소서. 평생에 응답받을 것이 준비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의 선택, 아, 복음적 선택, 예, 육신적 유익보다 영적인 유익을 위한 좁은 길, 외로운 길, 십자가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예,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고 전도와 선교를 위해, 한 지역을 위해, 또 교회와 한 나라를 위해, 후대를 위해 어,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어, 그곳에 올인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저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금요기도를 오늘 새벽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정확한 선택적 집중을 말씀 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제한된 집중을 통하여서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이 우리에게 편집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하나님 나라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이 편집된 하나님 초대교회 성도들이 전도와 선교를 위해 자신의 것을 다 드리고 또 그것을 드리면서도 굉장히 기뻐하면서 교회 문제, 지역 문제, 한 나라의 문제 해결하는 그 일에 선택적 집중했던 것처럼 우리 생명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선택, 세계복음화를 위한 선택, 지역복음화를 위한 선택, 또 우리 렘넌트 살리기 위한 그런 헌신들이 작은 헌신인 것 같지만은 그것이 결국에는 한 지역, 한 나라, 미래를 살리는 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선택임을 알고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